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비글걸즈입니다.
저희는 비글걸즈입니다. 일단 주제를 말하기 전에 너무 더워요. 정말 너무 덥거든요. 안 더우세요? <laughs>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벌써 혼자 끈적끈적 하신 거예요?
주제가 너무 덥다고요. 바로 주제가 너무 후끈 후끈 달아올릴 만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이게 예전에 제가 그 도찐개찐이라는 영상을 찍었을 때 악플이 정말 많이 달렸던 그런 영상입니다. 여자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왔고 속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일 뿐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서로 공유하고자 영상을 찍게 된 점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못하겠어요.
왜 나한테 시켜 이런 주제를.
대표님이 발표해주세요. 시원하게!
자, 저희가 오늘 가지고 온 주제는 여자들이
여자들이
남자랑
남자랑
자고 싶은 순간!
이거는 20대 분들이 특히 공감을 많이 했던 순위였어요. 바로 5위는 술을 마셨는데 너무 멀쩡할 때였습니다.
내가? 내가 멀쩡할 때요?
나는 약간 조금 취했는데 술을 너무 많이 마셨는데도 그 사람이 멀쩡할 때였어요.
아, 뭔 느낌인지 알죠.
그러니까 오히려 막 취해가지고 내 손을 막 잡고 쉽게 잡고 막 스킨십을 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정신을 차리려고 이렇게 애쓰고 또 반듯한 거야.
아,
<gasps> 그런 부분들에서 섹시함이 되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너무 멀쩡해.
저도 되게 많이 공감하는 순위였어요. 근데 30대 분들은 많이 공감을 못해서 순위가 그래서 5위를 차지했습니다.
맞아요.
그럼 4위는 어떤 건지 발표해 주시죠.
4위는 같이 영화를 보는데 19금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현주님 계속 귀여운 척 하실 거예요?
아, 갑자기 상상이 돼가지고 그래요.
아하, 부끄러워서.
네, 같이 영화 보는데 그런 19금 장면 나오면은 침이 막 꼴딱꼴딱 넘어가고 이제 서로 이렇게 좀 눈치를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괜히 손에 땀 나더라?
갑자기 손을 잡고 있다가도 이 손을 놔야 되나 더 잡아야 되나 좀 이런 고민도 하게 되고.
그런데 그럴 때요, 이제 손을 잡고 있거나 이렇게 붙어 있을 때, 더 야한 장면이 나왔을 때 약간 더 스킨십을 약간 더 진하게 해주면 더 마음에 들지 않나요? 아니, 뭐, 여러분, 그런 적 없어요? 3위를 바로 발표를 할 건데요. 3위는요, 남자분들이 정말 잘 모르는 거예요.
뭐죠?
바로 여자들은 정말 극하게 공감을 한다는 생리 주기 전후! <laughs>
아니, 이거는 근데 좀 서로 공유가 필요하죠.
야, 이건 부정할 수가 없어. 이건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어. 여자들은요, 여러분, 그 생리 전후에 당겨요.
그 호르몬의 변화가 진짜 무시 못합니다.
맞죠?
전입니까 후입니까?
저는 전에 <laughs> 그 전에가 더 많이 당기는 것 같아요.
저도 전이요. <laughs> 네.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예.
여자친구의 주기 전입니다. <laughs>
전에! 여러분들 파이팅! 효뚜님이 2위를 발표해 주시죠.
여자들이 남자들이랑 자고 싶은 순간 베스트 2위는 진한 스킨십을 할 때입니다.
2.
다들 아시죠? 그 이상 야릇한 그런 분위기. 평소보다 좀 격렬해질 때 있잖아요. 키스를 할 때도 그냥 호흡이 막 가빠진다든지 갑자기 막 이 사람이 막 그러는 게 좀 느껴지고 나도 또 흥분을 하기도 하고.
그쵸. 그리고 뭔가 서로 너무 호흡이 잘 맞아.
그런 날 있지, 그런 날 있지, 그런 날 있지.
그런 날에는 뭐 뒤도 돌아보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약속해요. 뒤돌아보지 않기로. 자, 그럼 바로 대망의 1위입니다. 분위기 좋은 곳에 단둘이 있을 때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추가가 되었어요. 분위기 좋은 데에서 단둘이 있는데 약간 취기가 올랐을 때 그게 바로 1위에 뽑혔습니다.
살짝 알딸딸 해야죠 또. <laughs> 1위. 그 알딸딸의 정도는 둘이 한 와인 한 병 정도 나눠 마셨을 때 그 알딸알딸 약간 볼이 이렇게 발그스름해지면서 좋은 막 팝송이나 막 이런 음악과 좋은 조명 막 이런 분위기에서 둘이 이렇게 눈이 이렇게 마주치면 여기서 이러고 있었구나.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게 꼭 분위기가 좋은 장소가 아니어도 개인적으로 좀 그 눈이 오랫동안 마주치거나 이러면 약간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상대방이랑 이야기를 하는데 눈을 계속 이렇게 서로 못 떼고 있어, 막. 눈이 안 떼지는 게 서로 느껴질 때. 그럴 때 약간 불타오르는 것 같아요.
주변 상황에 아랑곳하지 않고 둘만 찌릿찌릿 그런 거.
그치. 주변은 아예 보이질 않는 거죠.
내가 언제적이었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저도요.
30대들은 별로 그럴 때가 없어요.
암요. 아유, 이해합니다.
분발하세요, 님도. 지금 낱말하실 때가 아니니까요.
여자분들이 남자분들이랑 자고 싶은 순간을 저희가 꼽아봤는데요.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그 분위기 정말 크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술을 먹어도 먹지 않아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날씨가 맑거나 그 둘이 찌릿찌릿 눈빛만 사실 통하면 뭐 그런 분위기를 잘 주도하셔서 좋은, 네, 뭐라고 해야 되니?
맞아. 러브 러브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모든 관계에 책임이 따른다는 점.
맞습니다.
네, 저희 비글걸즈는 건전한 컨텐츠를 지향합니다.
지향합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으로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남자분들이 여자분들이랑 자고 싶은 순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 쑥스러우실까요?
제가 감히 예상해봅니다.
부끄러우실까요?
5위 예쁠 때, 4위 예쁠 때, 3위 예쁠 때, 2위 예쁠 때, 1위 졸라 예쁠 때.
100% 맞습니다. 뭐 어쨌든 이쁠 때야. 100% 여러분들.
어쨌든 댓글을 일단 한번 좀 달아주시면 저희가 한번 볼게요.
그러지 맙시다. 우리 상처받아요.
<laughs>
<laugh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정말 예쁠 때가 나올까?
응.